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제이 카이바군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Paper Please인데 다름이 아닌 문화어로 이렇게 북한 버전인 게임으로 이렇게 찾아뵈었습니다. 어우, 야, 이 게임 진짜 내가 Paper Please를 해왔지만 이런 버전이 나올 줄은 몰랐어요. 진짜로. 북조선어예요 이게. 그리고 마우스 포인터가 에이케이 사십칠이야. 동무 려권내라우. 이 게임은 그 팀 대포동에서 이렇게 만들었고요. 그 벌거숭이는 안 하는 게 낫겠죠. 이 게임은 존나 못생긴 애들만 나오니까 얘네들 알몸 봐서 보고 해요. 뭐가 좋아요? 좋은 거 없잖아요. 그러니까 오늘은 북한 버전 Paper Please를 해보겠습니다. 저 갑니다. 아, 제가 북한어로 이렇게 해야 되니까, 아, 북한어니까 내가 북한 사람처럼 해야겠지? 오케이. <clears throat> 시월 노동 복권 추첨이 끝났습니다. 동무의 이름이 뼈뼈습니다. 국가 참여일상은 조선 국경 차단소, 아, 이렇게만 하면 되지. 차단소에 즉각 인원 배치가 필요한 말씀을 보고받았습니다. 우리 조선인민공화국은 동무의 가족들을 위해 차단소 근처에 살림집이 지급되었습니다. 팔 등급 연립주택입니다. 어우, 힘들다, 야. 이런 신간나 위대한 수령동지를 위하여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어, 힘들어. 조선반도의 휴전선 국경 차단소 마침내 개방되었다. 오, 진짜? <laughs> 미친 존나 어이가 없네. 육 년 만에 개방된 국경 안전을 보장할 수 있을까요? 가족들을 다시 만나다. 북조선어가 원래라서 원래 북한 애들이 뉴스 할 때 이러잖아요. 우리 조선인민공화국 우리 쓰잘딱이 없는 쌀이 없으므로 우리 우리 아씨 안 할래요 그냥. <clears throat> 조선 국경 차단소의 새 직책을 맡게 된 걸 환영합니다. 어, 뭐야, 합니다. 여권의 입국 사증에 도장을 찍으시고, 아, 찍으시고가 아니야, 징어, 아, 징거, 아, 어렵다 야. 자, 이 게임은 정말 간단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기본, 기본 규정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걸 기본으로 삼아야 돼. 이게 룰이야. 다음 빰! 여권 제출하시라.
아, 마침내 고향에 갈 수 있겠군.
민병수 맞죠? 이렇게 읽는 거 맞지? 여자고 조선이고 그 다음에 조선. 음. 아, 탭을 누르면 안 되는구나. 허가 축하합니다. 입국 허가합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은 조선 인민국만 입국이 가능한 거죠? 위대한 수령동지를 위하여? 여권 제출하시라. 예상보다 작은 차단소인걸? 뭐야 이건 이거는 왜 왜 아 조선인이라서 그런가? 아 도시가 호찌민이야? 잠깐만. 아니 한국 사람 뭐야 왜 베트남? 오, 오 뭐야 와 쩐다. <laughs> 뭐야 이거 뭐냐? 와 쩐다. 와! 와 아니 아니 나 너무 신기해. 와 이거 뭐냐? 아니 조선, 대한민국, 타이완, 몽골, 중국, 소베트. 다행히 일본은 없어서 다행히. 아 아니에요. 꺼지세요. 자기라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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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조선 출신만 봤습니다. <laughs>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일본 비한 거 아닙니다. 여권 제출하시라. 장장 여덟 시간이나 기다려. <laughs> 자견. 다음이라. 아이고 이 게임이 북한판으로 변하니까 재밌네. <laughs> 평양. 잠깐만 잠깐만 궁금해서 그래. 김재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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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고등학교 때 같은 엔, 어? 김재훈? 어, 나 퇴근. 퇴근! 아래 체크박스를 예, 이용해 오늘 지출을 관리하세요. 아니, 봉급이 삼십오, 집세, 식비, 난방비. <gasps> 존나 많이 씹어먹네요. 어, 여기 있다. 수면. 위대한 수령동지를 위해 성공적이었던 조선 차단소 입국 제한을 완화하고 외국인을 받아들인다. 무역과 협력이 증가될 거라 예측됨. 아 근데 집세랑 식비랑 똑같네요 진짜. 별로다. 십일월 <laughs> 오늘부터 유효한 여권을 가지고 여권 가지고 온 외국인은 입국이 허가됩니다. 동무의 차단소에 신문장치를 설치해 놨습니다. 여권의 모든 정보를 주의 깊게 살펴 잘못된 것이 없는지 확인하십시오. 일치하지 않은 정보가 기재된 입국자들은 모두 불허하시오. 계속. 아 이건 알아 알아. 걱정하지 마요. 그러니까 이 새끼들이 거짓말을 해요. 그런 걸 모순해요. 이에 입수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여권 제출하시라. 어... 어... 고영숙 고영숙 고영숙. 이제 고 어디 보자. 따이완. 따이완이 어디야? 가오수 맞고 그 다음에 음... 맞겠지? 맞, 맞, 맞겠죠? 아마도? 섬나라 대만? 아. 뭐, 뭐 처음인 사람은 그냥 보내주자. 예? 처음은 그래도 좀 애들이 착해 진짜로. 어디 보자. 여자야? 뻥치지 마! 니 남자잖아! 네, 들치.
젠장.
아, 잠깐만 잠깐만. 봐야지 봐야지 봐야지. 성별이 여자고 그 다음에 모스크바. 이것도 다 봐야 돼. 모스크바 어딨어? 아니야, 소베트 소베트. 아, 맞다. 소베트 소베트. 모스크바 있고 여자 맞고 팔십이. 잠깐만. 만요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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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요. 그래, 이걸 봐야 돼. 이걸 이걸 봐야 돼. 이렇게 모순인 것들을 찾아내는 게임이에요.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는데. 네, 이럴 때는 가차없이 자결시키면 됩니다. 안녕. 간만에 들어왔는데 이상한 게임 하신다고요? <clears throat> 뭔 소리야? 난 언제나 이상한 게임 하는데. 어. 여자, 히노, <clears throat> 하노이, 따이완. 음, 아, 나 이게 막 달라지니까 이상해지네. 하노이. 아, 이거 구라예요. 오케이. 아, 나 너무 잘하는 것 같아. 내가 진짜 이런 직업이 있다면 나 진짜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난? 여권이 잘못 표기된 상황이 있습니다. 대체 뭐라는 건지. 아, 예전에 이제 구금만 나오면 재밌는데, 구금. 지금은 아직 초반이라서 아직 그런 구금 같은 게 없어요. 이쪽에 뜰 텐데. 구금 딱 써져 있어. 클릭하면 얘 총살이에요. 서둘러. 꼭 버스가 온단 말이야. 어, 버스가 온다고? 이름 김인섬, 성별 남자고, 서조선 만녀 천구백팔십삼에 맞고, 어, 탈국 허가를 눌러줘야 돼. 어이구, 파리. 왜? 드디어 좋았어. 다 똑같아, 다 똑같아. 헉! 아니군. 조선 사람이고. 여, 제비동무 따분해 보이는구먼. 시간 떼고 싶으면 찾아오라고. 분홍빛 비행. 동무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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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가, 가질 환상을 위해? 고마워. 근데 너 같은 년이 있으니까 왠지, 어? 뭐야? 뭔 소리야? 대한민국. 어? 잠깐만. 조선. 조선 걸 봐야지.
평양 맞고, 여자 맞고, 여자? 맞아. 어. 어머, 김명희? 아, 그냥 뭐 허가해주자. 귀찮아. 됐어, 가라우. 몇 달간 근처에 있을 테니까 꼭 찾아와. 씨발. 다음이라우. 들어오라우. 냉크모라우. 여권 제출하시라우. 음, 얼굴 맞고 남자 맞고 따이완의 타이중이라는 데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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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총 있어! 나도 나와서 싸워야 될 거 아니야!
빵빵빵빵빵빵빵.
Fire in the hole! 아! 와, 좋냐. 반동분자의 공격으로 건물을 끝이 마무리했습니다. 진행사항은 매 시작할 때 저장됩니다. 수면하자 우리. 닥치고 자자. 조선에서 반동분자의 공격! <laughs> 안되겠어! 쏩시다! <laughs> 그 사건인가? 이게 그 심영의 그 사건이에요 이거? 중국 출신 선도가 붙잡히다. 차단소 봉쇄, 많아진 경비, 어려워진 입국 심사. 아니 그 그때 심영이 사건이 이거구나. 안되겠어. 이게 심영 사건이구만. 에 이게 동무, 이게 수류탄이요. 어디 보자. 비시민의 입국은 이제 규제됩니다. 모든 외국인들은 유효한 입국표가 필요합니다. 여권의 입국 사증에 사증에 도장을 찍기 전 정보를 확인하고 모든 문서를 입국자에게 되돌려주라오. 위대한 수령동지를 위하여. 더럽군요. 아니 이게 마우스 포인트 때문에 힘들어. 여권 제출하시라오. 김희준, 김이의준. 어, 광주 출신의 여자고요. 대한민국 사람. 대한민국 사람이면 허가줘야지, 허가줘야지. 적절한 가져가, 꺼지라우. <laughs> 대한민국, 대한민국. 조용히 해. 대한민국 사람들은 다 허가야. 에이, 당연히 대한민국 사람들은 다 허가지요. 잠깐만, 카이바군. 어, 잠깐! 동무. 동무는 어, 입국표가 없, 없었네. 다? 뭐야? 입국표 어디 있습니까? 참, 여기 있었지. 음, 어디 보자. 뭐 십일월 이십오일. 맞아, 맞아, 맞아. 오케이, 허가. 이거 한글화가 웃기다고요? 봐봐, 계속 보세요. 다음! 다음이라. 여권 제출하시라우. 이거 동무. 어? 제가 기쁘게 드릴 수 있는데. <laughs> 필요 없습니다. <laughs> 고마워. 뭐, 어, 뭐 시간 있을 때 갈게. 분홍 비행해서 아바를 찾아달라고. 테러하게 생겼네. 아, 오! 딱 봐도 키가 백구십 정도 될 것 같은데. 뭐야, 노보시비르스크라는 도시라는 몰랐는데? 어, 만료. 아, 나 너무 잘해! 아, 능력자. 치죠. 성류가 만료되어 통과시킬 수 없습니다. 이 새끼가 말대답을 하네. 꺼져. 키 크면 다야? 너의 키 십... 아니야. <clears throat> 다음한 사람한테 적어줘봐요. 이거를? 야, 이거 가질래? 반동분자가 공격했다던데 살아서 일할 수 있다니 다행입니다. 아니, 다른 나라 사람이 북한어를 왜 써? 아, 써야 되는구나. 아, 맞아. 한국사, 아, 한국에 온 미국인들도 한국어를 써야 되는 거지. 음. 좋네, 게임이. 요즘 미국인들은 맨날 뭐 영어로 나발나발하면서 뭐, 뭐, 뭐 멍 때리던데. 에이. 근데 비정상회담을 보면서 느낀 게 있다면, 음, 음, 재밌어. 어디 보자. 타입에 맞고 여자 맞고 얼굴 좀 못생, 아니 아니야, 얼굴이 좀 다른 것 같지만 그래도 허가. 동무 가라우. 나 너무 착하다우. 전 그중에서 타일러가 제일 좋아요. 타일러 똑똑해. 엄청 똑똑해. 그게 매력이야. 좀 귀여워. 타일러가 게이였다면 좋겠어 난. 어? 이거 다르군요. 이 자식 어디서 어? 족발을 들이대? 지조. 다음 일자에 발렌데 표현내다. 내가 실수했구만. 오! 그래! 이런 착한 사람이 얼마나 좋아. 아닌데! 아닌데! 라고 하는 놈이 어? 총살하라우. 아, 이거 줄걸. 아! <clears throat> 젠장. 오늘은 장군님 쏘신다. <laughs> 오! 나의 알아! 예! 열혈초에 나오는 걔 여자. <laughs> 와, 진짜 얘가 <laughs> 알아요? 여러분 아세요? 그 열혈초 아시죠? 뭐 모르시는 분들은 한번 네이버에 쳐보시고요. 만약 진짜 그게, 그게 재밌어. 나는 정말 재밌는 거야. 내 개그, 개그 코드는 딱 맞아 그거에. 근데 그게 백장미야? <laughs> 어디 보자. 여권 번호 확인하고 이름 양만길이에요? 이씨, 존나 사나이 같이 생겼네. 어, 맞겠지 뭐. 어, 나 너 믿을게. 음.
잘가 장미야. 문제 일으키지 마시라. 이런 직업 했다면 진짜 어, 브이아이피 찍었죠. 여권. 무슨 목적으로 왔습니까? 국경이 개방돼서 다행입니다. 아들을 만나러 왔어. 육 년이나 얼굴을 못 봤거든. 체류기간은 육 개월. 어. 여권 확인하고 김광용 씨 여자 호찌민 베트남의 호찌민이라는 데가 있어요. 그리고 만기. 고객님 미안해요. 만기. 만료된 섬유 서류입니다. 통계시켜달라고 아들이 기다리니까. 어, 뭐 어쩌라고. 꺼져! 꺼지라고! 아들한테 꺼져버려! 꺼져! 아들한테 꺼져! 꺼져! 아들한테 꺼지라고! 꺼져! 아들한테 꺼져! 잠깐 만날 사람이 있어. 체류기간은 세 달 정도입니다. 음, 음, 어디 보자. 여권번호 확인. 강기훈. 강기훈? 기훈이라면 내 친구야. 남자 맞고 하이퐁 베트남에 하이퐁이라는 데가 있죠요. 남자 얼굴. 어 잠깐만. 얘 얘 얘 얘 조조에 나와요. 어? 난 조조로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거가 가서 왜? 봐, 봐 조조 알아? 재밌어. 응, 봐봐. 짱 재밌어. 얘 조조에 나와. 어? 얘 도라르마. 어, 얼굴이 다릅니다. 얘 눈이 있고 얘 눈이 없어요. 아니 얘는 눈이 쑥 들어가 있거나 아니면은 눈을 감은 상태야. 얘는 웅이 상태고 얘는 병. 오, 일치하군요. 이 자식! 제법이야. 몽골리아. 몽골리아. 뭐 뭐라고 했냐 얘가. 방문. 친척이니까 방문이겠죠. 세 달 정도. 문순빈 씨 세 달. 어, 어허. 어, 만요. 울랄라 바 울랄라 울, 울 뭐야? 뭐 도시가 뭘 존나 신나. 어디야? 몽골리아가 어딨어? 몽골리아. 여기가 몽골 맞죠 이게? 몽골리아. 이거 맞을 거야. 어, 반넬링 감사합니다. Thank you. 울랄라 있고요. 어, 맞을 거야. 음, 난 널 믿어. 언제나 언제나 지우 새끼가 맨날 피카츄를 믿으듯이 난 널 믿어. 지우도 병신이야. 어? 야이 울랄라 빵숑 새끼야! 동무 다시 만났구만. 여권을 다시 가져왔다. 조선 여전히 멋진 나라구만.
이미 허가된 확인. 사랑의 도장을 찍어. 두순조 도조두순 남자 어구.
어구?
대한민국 사람 일, 이, 삼, 사 오케이 오케이.
뭐야, 무조건 오케이 달라면 저, 저 번호로 전화를 해야 되는 거야? <laughs> 이 빙신이.
죽을래? 신분증! 아, 예, 아니, 허가서, 새끼야.
어, 알지님 감사합니다. Thank you. 오십사, 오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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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손해였지 말하구만.
아니, 야, 내가 안 된다고 이렇게 느낌표까지 불일치를 강조해줬는데, 조, 뭐? 뭐, 뭐, 뭐? 여전히 멋진 나라구만? 꺼져. 대한민국이란, 아, 뭐한국, 뭐한민국이란 국가는 없습니다. 여권만큼 깐깐하게 그지없구만. 다음번엔 멀쩡한 여권을 가져오겠네. 주체 십이 년 십일월 이십칠일. <clears throat> 동무는 이제 의심스러운 사람을 아오지로 <laughs> 보내버리는 권한이 부여되었습니다. <laughs> 그겁니다. 불일치한 점을 지저하다 보면 아오지행이 가능해집니다. 위대한 수령동지예요. 아오지가 뭔지 몰라요? 아오지면 그 탄광 아시죠? 탄광에 가서 곡괭이로 캐는 그런 마비노기 형식. 아, 이거 말하면 안 되는 거지? 미안해요. 아무튼 제가 최강만 오랭이에요. 요즘엔 끊었습니다. 병신이에요, 마비노기. 아, 혼자 말입니다. 어디 보자. 오늘 아오지행에 들어갈 사람 여기 붙어라. 여권 제출하시라. 어우, 야, 너, 너 잠깐 만날 사람이 있다우. 체류기간은 아마 육십 일이라우. 육십 일이라우? 어디 보자. 너가 첫 번째 아오지행이 될 것 같구만. 육십 일이면 한 달인데. 근데 이런 거 <clears throat> 아, 잠깐만, 맞나? 두 달 맞지? 두 달 맞아. 두 달 맞아. 삼십 일이 일 달. 맞아, 맞아, 맞아. 이름 확인해. 박영태. 맞아. 그 다음에 여권 번호 확인하고. 이거 아니구만. <laughs> 퉁순아, 다시 확인해보라우. 아오지행 잠깐만요. 체포하지 말아달라우. 여권을 돌려주면 그냥 돌아가라우. 그래? 그래? 그겁니다우. 잠시만 기다리시라우. 뭐하라는, 뭐하라는 거라우. 나오라우.
이씨, 개새끼들. 아, 아오지 아오지.
아오지에 잘 가라우. 어, 동무. 동무도 아오지행에 갈 것 같다우. 제 예감이라우. 내 예감이라우. 니 거기 가서 어디 갔습니까? 비라 겁낼까? 맞다우. 아오지. 어, 안 나와. <laughs> 아, 안 나와. 에이, 아오지. 안녕. 다음 니라우. 북한어를 별로 안 쓰고 있어 갑자기. <gasps> 어? 동무 왠지 어디선가 본 것 같다우. 이게 아니, 아닌 것 같다. 어, 동무.
왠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다우. 맞다우. 혹시 축구선수 정대세이십니까? 젠장, 내가 죽이지 않았어. 이건 함정이라우. 따위와 놈들의 거수소리 적지 말라우. 보내달란 말입니다. 아, 어, 지 기다림 하시라우. <laughs> 기다림 하시라우? 이런 개같나? <laughs> 개같나? 북한에서는 욕이 개같나예요? 미친놈들. 우린 별, 별의별 욕들 많이 있는데. 어? 너도, 너도 한 아오지로 갈 것 같다. <laughs> 와, 대박이다. 여권이 없네. 동무. 어떤 갓나 새끼. <laughs> 얼굴이 어, 이런. <laughs> 어떤 갓나 새끼들이 가져갔대. 이야, 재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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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권이 없었어. 이 망할 거 정말 싫거든. 그냥 지나가는 겁니다. 체류기간은? 어, 최대한 빨리 가야지. 이틀 정도. 어, 갑자기 이렇게 많이 웃으니까 케이크가 먹고 싶다. 근데 먹으면 또 살찌겠지? <laughs> 살 많이 찌는데 안돼. 어디 보자. 몽골 사람 샤이샨다 도시 있고요. 만유 맞고요. 소지 여권번호 맞고요. 김재국씨 맞아요. 리일 맞아요. 입국 만기 십일월 이십칠일, 십이월 이십구일 아직 안 됐기 때문에 허가. Thank you, but I love you. 다 거짓말. 착가라. 윽 윽 윽 윽 웬 윽 뭐지? 으윽 똥 쌌니?
동무.
설마? 어, 씨, 입국 허가서가 없습니다. 자기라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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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제발 부탁입니다. 허가서를 발급받지 못했습니다. 어쩔 수 없었습니다. 소비에트로 돌아가면 죽을 겁니다. 어, 아니 어쩌라고. 어, 존나. 꺼져. 꺼지라고. 저 남편이 꺼지라고. 당장 꺼져. 꺼져. 흥, 착각하지 마. 죽지 말라고 해서 보내준 거 아니라고. 흥, 착각하지 마. 난 그냥 이게 도장이 갑자기 어, 초록색으로 갔기 때문이야. 흥, 착각하지 마. 수면합니다. 신데레 북한이 취업난 일자리 더욱 줄어들어 새터민들의 일자리 쟁탈 심각해. 축구선수 정대세이 조선에서 체포됐습니다. 유명선수에서 흉악한 범죄자로. 이건 우리 아내 친친 고리 소리. 예, 슈발 뭔 노래야.
정대세 뭐야? 어, 노동성에서 이주 노동 노 아, 아 라쿠님 감사하고 릴리님 감사합니다. 제거하기 위한 특별 계획표를 제정했습니다. 뭐 니다를 붙여? 어? 노동을 위해 입국하고자 하는 여행자는 유효한 노동 허가서가 필요합니다. 위대한 수령 동지를 위하여. 뭐야 씨, 리을만 존나 강조야? 이거 뭐야? 너 들어오라! 예. 북구미 장군님 축지법 쓰신다해요? 어 진짜요? 덤덤 덤덤 너 그 맞지 덤덤. 글쎄 삼십이 일쯤 일어나. 김익환씨. 어, 김익환씨는 어, 한 달 동안이라고 업무 맞고요. 입국환기 맞고요. 어, 이게 여권번호 맞아요. 이름 맞아요. 남자 맞고 얼굴도 거의 비슷하고 귀기 닮았네. 만료 만료 어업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샤이샹다라는 몽골리아 몽골 아 몽골 몽골 몽골에서는 샤리샹다라는 데가 있어요. 그러므로 허가해 드립니다. 안녕 바이 바이 짜이지엔. 이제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음, 이에 입소를 할 수 있습니다. 날짜가 달라요? 뭔 소리야? 나 다 봤는데 이 자식이 날 속일 수 있을 것 같아? 뻥치지 마. 노동하러 왔어. 체류기간은? 글쎄 육 달 종놈입니다. 동무. 고맙다. 이런 게 필요했다. 고맙다. 안녕히 가라. 문제 일으키지 마시라. 날 좀 도와달라우. 뭐냐? 동현신이라는 동무가 우리 자매에게 북조선에 좋은 일자리를 준다 합니다. 믿을 수 없는 사람입니다. 여권을 빼앗고 폭, 뭐? 꽃 파는 집에 팔아버릴까 두렵습니다. 꽃 파는 이면 좋은 거 아니야? 아니 몸 파는 인가? 아이씨 글씨 존나 탄, 더럽네. 오늘 검문사를 지나간답니다. 제발 도와주시라. 몸 파는 이야? 꽃이야? 아니 꽃이면 좋은 거 아니에요? 꽃, 꽃이? 꽃. 신동현 씨는 또 누구야? 신동현 씨? 어! 안녕하신가 오랜 벗이요.
내가 돌아왔다오. 이번엔 멀쩡할 걸세.
음, 우리 우리 조두순 동무는 어 입국 허가서 아 입국 허가서가 없습니다. 미안하다. 취조하겠습니다.
참나 농담도 잘하는구만.
농담이 아니야. 예, 진짜 보내버리고 싶다. 입국 허가서를 발급받으시는 아, 받, 아 어려워 말. 이런
정말이지 깐깐한 국경이랑 성실해서 보기 좋구만. 빠이빠이.
어, 신동현 씨 안 오니? 어, 안녕 신동현 씨. 어이 친구, 돈 도와준다면 차만 에미나이를 줘. <laughs> 에미나이? <laughs> 야! 나 이미 있어! 에미나이 새끼야! 동무 미안하지만 어, 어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이렇게 해야 돼 이거? 이렇게 해야 되죠? 어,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되냐? 어... 어떻게 해야 돼? 이름을 해야 돼요? 이렇게 해야 돼? 아, 감사해요. 발치몽이십니까? 당연하지. 그렇게 써있잖아. 아, 오지. 기다리 마시라. 뭐하는, 뭐하자는 입니까? 당장 서류 내놓으라우! 나오라우! 진작! 빡친다! 아오지! 이름 귀엽다, 야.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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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야, 이 사람! 중국을 위하여! 쩐다. 반동분자의 공격으로 건물을 극히 마무리했습니다. <clears throat> 매친 없어 문을 닫다. 조선 검문관이 주동자를 붙잡아 조선 차단소 또다시 공격받다.
재밌게 영상을 보셨습니까? 구독을 하시면 좀 더 많은 영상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댓글이나 질문을 올려주시면 답변을 꼭 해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채널 구독 잊지 마세요. 크리에이터 그룹 카이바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